남태현 진정성보다 논란이 앞섰다. K-pop Week 무대 결국 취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일 서울. 최근 마약 논란으로 대중의 비판을 받고 있는 가수 남태현이 결국 복귀 무대를 취소했습니다. 당초 그는 오는 오월 육일 서울 홍대에서 열리는 K-pop Week in 홍대, K-pop Week in 홍대 무대에 오를 예정이었습니다. 새로운 곡을 선보이며 재기의 신호탄을 쏘아올릴 계획이었지만 거센 여론에 밀려 무대는 무산됐습니다. 이번 결정은 주최 측과 아티스트 양측의 고민 끝에 내려졌습니다. 행사 기획자인 윤형빈은 남태현 씨가 진정성 있는 무대를 준비하고 있었지만 이번 행사의 취지에 맞게 관객의 의견을 존중하고자 출연을 철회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K-pop Week in 홍대는 사월 십일일부터 오월 십일일까지 한 달간 서울 마포구 홍대 일대의 소극장에서 열리는 음악 페스티벌입니다. 더 가깝게, 더 진심으로 라는 슬로건 아래 아티스트와 팬이 직접 호흡할 수 있는 작지만 진정성 있는 무대를 추구합니다. 대형 공연장이 아닌 소규모 극장에서 펼쳐지는 이 행사는 매년 많은 음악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해 왔습니다. 남태현의 출연 소식은 처음 알려졌을 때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동시에 비판의 목소리도 거셌습니다. 최근 마약 혐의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인물이 공식 무대에 서는 것에 대해 많은 누리꾼들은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는 복귀는 너무 이르다, 진정성을 말하기 전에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일부 팬들은 음악은 음악으로 평가받아야 한다며 그의 복귀를 응원했지만 전반적인 여론은 냉담했습니다. 남태현은 이천십사 년 그룹 위너로 데뷔해 큰 인기를 얻었지만 이후 팀을 떠나 솔로 활동과 밴드 사우스클럽을 통해 음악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마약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으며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한 행사 관계자는 남태현 씨는 무대를 통해 자신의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했지만 현재는 시기상조라는 판단을 내렸다고 전했습니다. 주최 측 역시 행사의 방향성과 관객의 감정을 무엇보다 우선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논란은 연예인의 복귀 시점과 대중의 용서, 그리고 진정성의 기준이 어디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예술가로서의 가능성과 사회적 책임 사이에서 대중은 여전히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남태현의 복귀가 완전히 무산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가 진정으로 다시 사랑, 사랑받기 위해서는 시간과 진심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